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같이 먹고 가자고!
안녕. 그렇대요. 네. 반갑습니다. 배우 김호창입니다. 여기는 저희 제자, 예, 권땡 씨입니다. 네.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권땡 씨. 중간에 땡은요, 그냥 이제 프라이버시 때문에 제가 이름을 다 공개는 안 하지만, 예, 여기 어차피 다 모자이크 처리되긴 하겠지만, 예, 자기소개 해주시죠.
아니, 예. 안녕하세요. 연기하고 있는 권땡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좀 축하할 만한 소식들이 너무 많다고, 예. 어떤 소식들이 생겼는지 한번 본인 입으로 한번 나불거려 주세요. <laughs>
제가 한 12월, 11월, 12월 그쯤에 제가 오디션을 하나 봤는데, 예, 그쵸.
작년이죠. 네.
작년 11월, 그쵸.
작년 2024년에. 예.
오디션 하나 봤는데, 우연찮게 오디션을 한번 오디션 한번 봐봐라 라는 말씀을, 예, 그쵸.
네. 그죠. 영화.
영화 누군가가 한번 봐보라고 하셨는데, 그냥 우연찮게 봤다가 좋게 봐주셔가지고, 오디션 이제 단역으로 하나 역할이 돼서, 이번 1월, 2월, 2월이죠. 예, 2월에 이제 촬영을 다 하고 마친 상황이죠.
네.
그리고 또 감사하게도
네.
대본 리딩까지 가가지고,
대본 리딩에 가는 역할이었네요. 그죠?
예, 그렇죠. 다행히 감독님께서 불러주셔가지고,
대본 리딩에 가는 단역 역할이 있고, 대본 리딩에 부르지 않는 또 역할이 있는데, 또 거기에 리딩에 불렀다는 거는 어떤 한 씬을 또 구축을 해달라는 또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또 리딩 가가지고 리딩장에 가서 이제 연출님한테 이제 컨펌을 받고 이제 피드백을 받는 그런 좀 단역 중에서도 상당히 급이 있는 그런 역할이죠.
예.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처음 이제 대본 리딩 현장도 가봐서 모든 선배님들 연기하시는 거 리딩만 했는데도 아, 연기를 이렇게까지 하는구나라는 것도 많이 배우고요.
네. 네.
야, 이런 감정 이런 것들이 와, 진짜 현장에서 연기하는 것처럼 느껴져가지고 거기서 리딩만 한 것도 되게 많이 공부가 되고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 영화 오디션이 굉장히 엄청 경쟁률이 셌다고 저 알고 있습니다. 제가 친한 저희 대학로에서 같이 공연하고 있는 선후배 배우님들도 다 떨어졌다고 알고 있는데, 또 우리 권땡 씨가, 저의 또 사랑스러운 애제자 권땡 씨가 당당하게 1차, 2차를 붙고 거기에 또 대본 리딩까지 가는 한 씬을 구축하는 그런 역할까지 가서 했는데 좋습니다. 계속 요즘 이렇게 오디션 타율이 좋아요. 그쵸?
예, 그래도 계속 선생님을 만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프로필을 돌리러 다니고 이제 누군가의 도움 없이 저 혼자 계속 뛰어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씩 그때부터 선생님한테 배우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오디션을 그래도 혼자 했었던 것보다 많이 받고 뭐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몇 작품을 했지만 계속 그래도 기회가 오는 거에 있어서 되게 감사하고.
지금도 저희가 이 영상 찍기 전에 바로 또 캐스팅콜이 전화 받았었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잘 나가요. <laughs> 제가 키웠어요. <laughs> 보기 좋더라고요.
아, 예, 그렇죠.
스승 앞에서 이제 수업해야 되는데 갑자기 잠시. 아, 예. 예, 감독님. 뭐 이러는데 제가 이 자식 봐라 이거. <laughs> 되게 이렇게 무럭무럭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예,
예. 보기 좋습니다.
그래서
2025년에 또 다른 목표가 있으면 또 소감 말씀해 주시죠.
사실 조금 마음이 조금 뭐랄까, 아, 왜 오디션이 안 들어올까, 왜 캐스팅이 안 될까라는 그런 불안감, 그런 뒤숭숭한 마음, 그런 거는 없어요. 없는데 그냥 내가 그거는 후의 얘기인 것 같고 지금의 마음은 그냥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연기가 더 자연스러울까, 어떻게 하면 더 연기를 더 깊게 할까, 어떻게 하면 이제 상대 연출자 감독님께서 뭘 도대체 오디션에서 뭘 원하시길래 오디션을 볼까라는 그런 대본 보는 거기에 지금 이제 많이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요.
오. 요즘 말을 굉장히 잘하네요, 요즘.
이게 몇 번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느는 것 같아요.
<laughs> 말을 굉장히 잘하네요. 뭐 국어사전 요즘 외워요? <laughs> 그렇죠, 맞아요.
아니, <laughs> 처음엔 뭐 말도 못했는데.
매년 이렇게 목표를 말함으로써 지키고 있는데 좀 스승으로서 그 목표를 이루고 지키고 계속 성장해 나가는 모습들을 바로 옆에서 보고 있다는 게 너무 뿌듯하고 또 무럭무럭무럭 배우로서 꽃이 점점점 피고 있는 모습에 너무 감탄스럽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조만간에 이 친구 영화가 또 개봉할 겁니다. 그쵸? 또 지금 찍은 영화 말고 작년에 찍었던, 재작년인가요?
그쵸. 그쵸, 그쵸. 재작년에 찍었던 거는 제가 알기로는 좀 후반 작업이 조금 길어져서 26년도 초쯤에 할 거라고 좀 들었고요.
아, 그래요? 굉장히 어마어마한 배우님들하고 찍었거든요. 루마니아도 가고, 그죠?
예, 그랬죠.
그것도 상업영화인데 계속 이렇게 그 스포를 할 수는 없으니까, 그죠? 스포를 할 수는 없지만 계속 이렇게 무럭무럭무럭 성장하고 있는 저희 제자 권땡 씨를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갑작스럽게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거는요, 내 자랑. <laughs> 아니, 농담이고요. 이렇게 무럭무럭 커가고 있는 또 다른 신인 배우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들어봤습니다. 자, 마무리 인사해 주시죠. 우리 권땡씨. 지금까지 거침없고
가자고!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권땡 기억해주세요. 이름 나중에 얘기할게.
네네.
<laughs> 아무튼 권땡 화이팅!